겨울 농한기를 집공예 만들기로 바쁘게 보내는 어르신들이 있습니다. 심심풀이에 봉사의 기쁨, 일하는 재미까지 일석삼조라고 하는데요. 증평에서 전통문화를 이어가는 이들을 박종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하나둘 모여든 어르신들이 이른 아침부터 자그마한 초가집에 둘러앉았습니다. 곱고 잘 마른 집만 골라 익숙한 손놀림으로 저마다 정교한 솜씨를 뽐냅니다. 새끼를 꼬아 틀을 잡고 짚으로 씨줄과 날줄을 엮어갑니다. 짚신과 계란꾸러미 같은 간단한 민속품뿐 아니라 망태기나 밀짚모자 등 정교한 솜씨가 필요한 물품도 척척 만들어냅니다.
저 농한기 때 이렇게 댕기러 갖고서는 애들 오면은 구경도 하고 안 잊어버리려고 우리가 그냥 늙은이들이 그냥 다 안고 있는 거예요.
올해 삼월부터 증평 민속체험박물관에서 농한기 소일거리로 시작한 짚풀공예. 농한기에는 어르신들이 무의미한 겨울을 보내는 경우가 많지만 이곳에선 사라진 옛 솜씨를 되살려 따뜻한 정을 엮어내고 있습니다.
이 사라져가는 전통 문화를 지금 모르고 있잖아요. 우리 후손들한테 좀 알려주고 만들어진 것은 소비자가 원하면 뭐 그냥도 드릴 수 있고.
주말에 열릴 동지 행사를 앞두고 각자의 재능을 발휘하며 겨울놀이 체험 준비에도 힘을 보탭니다. 전통의 맥을 이어가려는 노력이 봉사의 기쁨을 전할 뿐 아니라 농한기 소일거리까지 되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.